괴물 형사의 역대급 컴백?
One two보다 더 화끈하고
너무 재밌네요.
빵빵 터졌습니다.
범죄도시3 지금 막 보고 왔는데요. 너무 재밌네요. 정말 유쾌한 영화 잘 봤고요.
One two보다 더 화끈하고 너무 시원합니다. 스트레스를 다 날릴 수 있어요.
눈을 뗄 수 없는 그런 액션을 또 보여주신 것 같은데 대박을 치지 않을까 싶습니다.
화려하고 통쾌함에 너무 감동했고요.
기대만큼 너무 재미있었어요.
액션이 다른 것 같아요. 와, 이 복싱이랑 격투기가 다 들어가 있고 동석이 형 격투기 실력이 엄청납니다.
액션과 웃음을 또 이번에도 싹 쓸어버리셨네요.
통쾌함을 관객 여러분들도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많이 웃었고 아주 통쾌했고 아주 재미있었습니다.
재미와 액션을 모두 담은 웃음이 멈추지 않는 영화입니다.
호쾌하고 화끈한 우리 범죄도시3 활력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마블리 화이팅! 범죄도시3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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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지금부터 여기 다 탄다.
미친 X가 경찰한테 약을 뺏겨? 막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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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어!
오늘 어떻게 스텝 한번 밟아? 야, 너 그러다 혼난다.
One two one two three야 임마.